자, 56번 봅시다. 자, 16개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진 과녁에 화살을 두 번 쏠 때 적어도 한 번은 색칠한 부분에 맞힐 확률 구하래. 자, 그럼 일단은 저 색칠한 영역에 맞출 확률 알아야겠지. 맞출 확률. 자, 그러면은 얘는 도형과 관련된 확률이기 때문에 우리는 넓이의 비 혹은 부피의 비로 확률을 구할 수 있겠지. 자, 그러면은 전체 16개 칸 중에서 색칠된 부분은 1, 2, 3, 4, 5, 6이잖아. 맞출 확률은 16분의 6이 되겠네. 그지? 맞지? 1, 2, 3, 4, 5, 6. 그러면은 약분해주면은 얘는 8분의 3이 되겠네. 자, 그러면은 두 번 쐈을 때 적어도 한 번 맞히래. 그러면은 맞추고 못 맞추고 못 맞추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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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출 확률을 구해서 모두 더해야 되지. 자, 그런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둘 다 못 맞출 확률을 구해서 이거 싹 다 더하면은 전체 경우의 수이기 때문에 확률의 합이 1이지. 그래서 둘 다 못 맞출 확률을 P라 하면 전체 확률 1에서 P를 빼면 되네. 그지? 그러면은 얼마지 이거? P를 구하면 되겠지? P는 일단 못 맞출 확률이니까 8분의 5. 마찬가지로 8분의 5 곱해주면은 얘는 64분의 25가 되네. 아이고, 숫자 왜 이러니? 그러면은 이 확률은 64분의 얼마야? 39가 되겠네. 약분이 안 되네. 그지? 64분의 39라는 거 알 수 있겠네.